예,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영광 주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83장, 구찬송가는 433장, 눈을 들어 산을 보니 383장입니다. 찬송가 383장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 주시네. 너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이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12장 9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전도서 12장 9절로 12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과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읽은 이 본 말씀은 이제 전도서를 마무리하는 부분으로서 이 전도서가 진리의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 9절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아는 것처럼 이 전도서는 바로 이 전도자인 솔로몬이 기록하였는데요. 이 전도자인 솔로몬은 자신을 지혜자라고 소개하면서 자신은 그 지혜로 백성들을 가르쳤고 또 많은 잠언을 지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찌 보면 자신을 자랑하고 높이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렇지 아니하고요. 바로 이 전도서의 말씀이 바로 이 지혜를 따라서 증거되고 기록된 말씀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전도자 솔로몬이 지혜자가 된 것은 자기가 노력하고 공부하여서 스스로 만들어낸 지혜가 아니라 곧 사람들이 알고 있고 사람들로부터 나온 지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지혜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기브온 산당에서 1000번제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무엇을 줄 거라고 물으셨고 그가 지혜를 간구하면서 자신은 어린아이와 같이 부족하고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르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간구하였으며 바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셔서 그가 지혜의 왕이 되었고 또 이전보다 또 그 이후에 있는 사람보다 많은 지혜를 얻게 되었다고 성경이 말하는 것처럼 바로 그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그 지혜를 가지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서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백성을 가르쳤고 그리고 그 일을 증거하고 나타내는데 힘을 썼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0절을 보게 되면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해 줌으로써 바로 이 일에 자신은 힘을 다하였고 최선을 다하여 수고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기록하고 증거하는 일에 힘썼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여기 10절에서 아름다운 말을 구하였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아름다운 말이라는 말의 원어적인 뜻은 즐거운 말이라는 뜻인데, 바로 아름다운 말, 즐거운 말은 사람이 듣기에, 육신의 귀로 듣기에 즐거운 말, 듣기 좋은 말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영혼, 몸과 영혼을 즐겁게 하고 복되게 하는 말씀이라는 의미에서 우리 영혼의 귀를 즐겁게 하고 생명을 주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을 의미하며, 바로 그런 말들을 구하고 찾고 또 그 말씀을 알기를 힘썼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으며, 바로 진리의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기록하고 증거하는 일에 힘썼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11절을 보게 되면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지혜자들의 말과 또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 이것들은 찌르는 채찍과 같다고 말씀하는 것은 바로 잘못된 것들을 가르쳐주고 또 고쳐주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처럼 채찍이 짐승들이 잘못된 일을 행할 때에 그래서 교정해주고 또 잘못된 길로 갈 때에 옳은 길로 가도록 그렇게 지도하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바른 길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어서 그 길로 바르게 가도록 이끄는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으며, 또 잘 박힌 못과 같이 못이 잘 박혀 있어야 그 박혀 있는 그 나무나 그 여러 가지 물건들을 잘 지탱하거나 또 견고하게 세워주는 것처럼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를 견고하게 붙들어주는 역할을 감당한다고 말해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와 같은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여기 본문에 보게 되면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라고 말씀함으로써 우리의 목자이신 한 분 하나님, 곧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말씀이며 이것이 참된 진리요 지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2절에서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12절의 말씀은 앞에서 말했던 것과는 이제 반대되는 말을 하고 있는데요. 앞에서 계속해서 이 전도서의 말씀이 곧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지혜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말씀임을 말한 바가 있다고 한다면, 그러나 사람으로부터 주어진 지혜, 사람들로부터 나온 지혜는 헛된 것이며 의미 없는 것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12절 하반절을 보게 되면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한다는 이 말씀은 사람들이 스스로 지혜를 간구하고 그 지혜를 따라서 책을 만들고 그리고 그 책을 공부하면서 그 책대로 행하려고 하는 이 모습들은 헛된 일이라는 것을 말해주는데요. 왜냐하면 사람의 지혜는 한계가 있고 또 결론이 나지 아니하며 바르게 진리를 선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며 그대로 행하는 것은 이와 같이 몸만 피곤하게 하는 헛된 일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은 이제 이 전도서를 마무리하면서 이 전도서의 말씀은 내가 가진 지혜를 가지고 연구하여 스스로 만들어낸 책이나 그런 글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주어진, 오늘 말하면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아 말한 것과 같이 하나님의 권위로서, 신적인 권위로서 증거되는 하나님의 말씀이며 우리가 그 말씀을 청종해야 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서는 사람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을 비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의 말 또는 그래서 말을 기록한 책들은 헛되다는 것을 먼저 말해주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사람이 진리를 떠나서 진리를 알지 못하고 거짓을 말하기 때문인데요. 사람의 지혜, 더 정확히 표현하면 인간의 본성에서 나오는, 육신의 정욕에서 나오는 그런 지혜는 바로 인생이 헛된 줄도 알지 못하고 그 헛됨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떤 말을 하더라도 다 헛소리고 헛된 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며, 진리를 말할 수 없고 무엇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인지를 사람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제대로 말할 수 없고, 아무리 많은 책을 짓고 인생론을 말하고 또 그 책을 따라서 살아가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헛된 일이고 의미 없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지혜를 따라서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은 그것은 헛된 일이며 그대로 따르는 것도 헛된 일로서 증거하는 자와 듣는 이 모두가 헛된 일을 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진리이며 바로 진리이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말씀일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임을 우리가 알게 되며, 바로 우리가 전도서를 통해서 깨닫게 된 것처럼 인생이 죄로 말미암아 헛된 인생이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고요. 바로 그 헛됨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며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만이 지혜로운 자의 삶이고 헛되지 않은 삶이라는 것을 말해줌과 같이 이 진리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합당하며 이 진리를 증거하는 자와 듣는 자가 헛되지 않고 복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전도서 기자인 솔로몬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러므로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거나 그들의 말을 청종하거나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따라 행하고 듣기 좋은 것들을 들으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들어야 할 것을 듣기를 힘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구하고 또 찾고 그 말씀을 듣기를 힘쓰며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기를 기뻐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으며, 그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채찍과 같이 따끔하고 또 고통스럽고 어려움을 준다 할지라도 그것이 우리를 견고하게 붙드는 잘 박힌 못과 같아서 우리가 끝까지 의지하고 붙들어야 하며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고 우리를 결코 망하지 않도록 붙드는 능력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 말씀을 중심으로 살며 그 말씀 안에 거하는 것, 곧 복음 안에 견고하게 서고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것이 합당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만 알고 자신만 붙드는 것이 아니라 부지런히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또 증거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먼저는 자신에게 들려줘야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팔과 같이 우리가 주일에 들었던 것처럼 경고하고 촉구하는 것과 같이 이와 같이 계속 사람들에게 들려주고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증거하며 그들로 하여금 주께로 돌이키고 경계를 삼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도록 계속 선포하고 증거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마지막으로 생각할 것은 이 전도서의 말씀은 단순히 불신자들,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헛된 삶을 살고 있는 그런 불신자들만을 위해서 기록된 말씀이 아니라 바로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록된 말씀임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데요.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의 비참한 상황을 깨닫게 하고 그 헛된 삶에서 돌이키도록 전도서가 촉구하고 있지만 성도인 우리들은 이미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되새기면서 우리가 어떠한 자리로 인도함을 받았는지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사모하며 더 나아가도록 경계하고 또 경고하며 이끌고 있는 말씀임을 알 수 있습니다. 불신자들은 그렇게 사는 것이 합당하게 여겨진다 할지라도 어떤 의미에서 성도들은 이것을 알면서도, 사실 전도서의 말씀은 어떤 의미에서 성도들을 향하여 더 경고의 말씀을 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성도들은 이 내용을 다 알고 있으면서도 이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헛된 대로 나갈 때가 많다는 것을 알게 되는데요. 헛된 줄 모르면서 그 일을 행하는 이들도 있지만 헛된 줄 알면서도 죄를 범하고 악을 행하는 그런 성도들의 연약함과 그런 악함을 경계하면서 늘 성화에 힘쓰며 또 죄를 회개하고 주의 은혜를 의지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갈 것을 경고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우리 자신에게 들려주면서 우리가 이미 알고 있어도 늘 묵상하고 그 말씀을 다시 되새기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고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가를 늘 분별하며 그 뜻을 따라 순종하기를 힘쓰고, 또 그 일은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께서 능력과 은혜를 주셔야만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그 은혜를 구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한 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 밤에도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이렇게 다시금 새날 새 아침을 시작하며 주께 경배하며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이 복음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들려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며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정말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헌신하며 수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헛된 일에 힘쓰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신 뜻을 따라 순종함으로 주의 이름을 높이고 영화롭게 하며 마지막 날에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누리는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며 이를 위해서 필요한 모든 건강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과 능력과 지혜와 은혜로 늘 함께 주셔서 주와 동행하며 그 뜻을 이루어가는 믿음의 일꾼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교회가 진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시되 또 이번 주 중에 있을 중고등부 수련회와 또 다음 주에 있을 청년부 수련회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셔서 우리 학생들과 청년들이 젊은 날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거듭나고 변화되고 온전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해주셔서 지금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을 위해 헌신하며 수고하는 귀한 믿음의 일꾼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또 이를 위해서 기도하며 헌신하며 섬기는 주의 종들과 또 모든 성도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근본 귀한 수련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은혜를 받고 더욱 믿음 안에 견고하게 서는 은혜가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교회가 더 바르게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또 직장과 사업과 행하는 모든 일에 은혜를 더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육신의 주 백성들 일일이 기억해 주시고 또 은혜로 함께해 주시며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더 건강한 모습으로 주일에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우리 모두가 정말 연약한 존재임을 늘 기억하면서 주의 능력을 의지하며 또 하늘의 영광으로 충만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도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사 믿음으로 주의 뜻을 간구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또 하나도 주와 동행하는 복된 한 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지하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